첫 번째 매치 시작됐습니다. 저그 조일장 선수예요. 노란색 조일장 선수고요. 빨간색 박준오 선수입니다. 라데온에서 오늘 첫 번째 대결 시작됐고요. 대각선 방향.
네, 확실히 뭐 본선 무대를 생각을 해봐도 조일장 선수가 보여준 게 더 많고 실제로 본선 무대에서의 저그 대 저그전 승률도 더 높기 때문에 조일장 선수가 이길 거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단판 승부인데다가 저저전이고 박준오 선수 정도의 어떤 경력을 가진 선수라면은 조일장도 역시나
네.
방심할 수 없다고 봅니다. 오, 대준호.
오, 대준호.
네.
네. 충분히 일을 낼 수 있는 선수 박준오 선수, 그런 변수들을 지난 시즌에도 확실하게 보여준 선수 박준오 선수예요. 이야.
<laughs> 와, 찢는 자세.
네, 와와와. 그렇죠. 예, 조일장 선수가 <laughs> 굉장히 무서운 선수거든요.
그렇습니다. 진짜 차분하고 공격력도 거의 저 날카로운 발톱처럼 갖추고 있고요.
네.
네.
조일장 선수는 4강, 4강, 8강.
걸어온 길이 좀 다르죠.
네.
예, 하지만 박준오 선수도 오랜만에 돌아와서 16강에 올라갔기 때문에 나쁜 기억만 있는 건 아닙니다. 최근에.
초반에 공격적인 성향이기도 해요.
Spawning 올라가요.
예, 구드론 시작을 해 나가면서 또 이 맵이 또 이제 가로 세로 뭐 대각선까지도 아니 보통의 맵에 비해서 한 3초 정도 가까운 편이기도 합니다.
네. 여기서는 드론 더 찍죠.
네.
여기는 구드론 출발.
분위기상 앞마당 분위기 같은데
12까지 만들었어요.
네.
일꾼 하나 빼고 있습니다. 조일장 선수.
박준오 선수는 진짜 자랑할 만한 게 공격력이죠. 그 공격력을 바탕으로 변수를 만들 수 있는 선수라서 최대한 안정적으로 할 것 같은 이런 느낌이었는데 실제로는 12 앞을 했습니다, 지금.
네. 네. 12앞. 여기는 조금 있으면 spawning pool이 완성됩니다. 가스 채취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네.
구드론 시작해 나가면서 이제 lair를 먼저 찍는 빌드들이 요즘 많이 나오기도 했었고,
빌드는 갈렸습니다. 네.
네.
자, 과연 이게 한 번에 튈 수 있느냐 중요하겠죠.
네. 시간 낭비가 있어서는 뭐 공격력은 약화될 테니까 시간 낭비가 있어서는 안 되겠고, 여러 가지로 이제 저렇게 빠른 구드론 같은 경우는 확실히 모든 부분에서 주도권을 잡고 가겠다라는 거거든요.
네.
주도권을 잡고 가는 가운데 상대에게 데미지까지 주면은 상대는 어떤 빌드든 간에 일어서기 좀 어려운 이런 상태가 될 텐데.
또 발업이라서 이게 변수가 살짝 줄어들죠. 예, 화력으로 끝내기 딱 좋은 사이즈입니다.
네. 네.
네.
자, 붙여놓고 좀 여기도 가스 채취 들어가고 있는 상황인데 저글링 달리고 있어요.
11시 방향으로 가던 overlord가 상대 overlord를 안 만나니까 그냥 아래쪽으로 내려오면서 시야를 밝혀주고 있기는 하거든요.
네. 자, 위로 좀 쭉 좀 달려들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서 overlord 좀 확인했어요.
네. 네.
자, 하나는 왼쪽, 나머지는 오른쪽으로 좀 빠집니다.
네.
네, 그런 것까지 또 생각을 해서 조일장 선수는 두 번째 overlord의 방향을 좀 틀긴 했었습니다만, 아, 이거 발업이면 저글링 계속 뽑을 거고,
네. 오.
네.
네. 자, 계속.
실제로 지금 앞마당이다라는 것을 확인을 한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드론이 좀 시간을 벌어줘야 돼요.
네. 자, 드론 지금 여기서 박준오 선수 계속 두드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드론까지 동원하면서 예, 최대한 좀 못 때리게 계속 견제를 해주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여기서 저니 끌어내기 위해서는 에워쌉니다.
같이 발업이 되어 있는 이런 상황인데
여기 하나 지금 잡아내고.
네.
자, 아래쪽으로 병력 보내고 있는 상황인데 spire tech가 절반 가까이 완성이 됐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앉아서 이제는 발업이 됐기 때문에 상대에게 압박하는 모션이라도 좀 취해줘야 상대가 조금 더 이제 larva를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게 되거든요.
네.
숨어 있는 거 찾으려고.
계속 지금 주위를 살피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좀 아래쪽으로 병력 뺐습니다. 센터 아래쪽이에요.
예, 상대방이 숨어 있을 만한 공간을 지금은 찾아보면서 이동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자, 그러면서 후속으로 빈집을 막을 만한 저글링들.
저글링 계속 찍어요.
네.
자, 보내고.
아, 좀 밀렸는데.
오, 예, 여기는 참 잡아내고
예,
자, 뮤탈.
뮤탈 나오기 전에, 뮤탈 나오기 전에.
오른쪽에 구멍이
네.
네.
뚫렸었죠.
자, 여기는 sunken 아직 완성 안 됐고 최대한 일꾼, 일꾼, 일꾼.
최대한 지금은 뮤탈은 어쩔 수 없어요. 지금 최대한 드론 잡아야 됩니다.
네.
자, 생존을 우선시해야 됩니다.
자, 그래 creep colony mutalisk 지금 나오고 있어요.
예. 뮤탈이 뜨니까. 자, 방어타워 때리고.
네. 자, 여기는 지금 견제. 일꾼 하나. 자, 여기서 일꾼 둘 되나요? 하나. 자, 위에서 지금 저글링 계속 와요.
네.
자, 둘. 지금 남은 게 6개. 6개 남았어요. 오, 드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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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론 몇 개 더?
이거 드론 잡히면 좀 안 좋거든요. 자, 이게 체력이 너무 빠져서 건들면 터집니다, 이거.
예. 자, 우선 두 개. 오오오오.
아, 아래쪽에 저것도 지금 체력 빠져 있는 게 그냥 눈으로 보기에도 와, 3드론.
던지면 톡. 자, 5개. 아, 4드론, 4드론, 3드론? 아니, 3드론 됐어요.
예, 뮤탈 지금은 둘 찍고 3드론 남았고 저글링이 계속 뭔가 좀 해볼 마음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은데,
요! 네. 네. 오, 맞아. 여기 하나 있어요?
예.
아, 이렇게 좀 나눠서. 자, 여기도.
아, 또 좋은 위치에 spore 하나씩 늘려가고 있는 상황이라 구석에서 견제 자체가 엄청난 그 이득을 좀 가져가기엔 또 쉽진 않습니다.
네. 어어어. 네. 여기서 지금 아우 들어가서 하나라도 끊어내기 위해서 미네랄 한 세 덩이 정도는 못 쓰게 하고는 있거든요.
네. 예.
저 문제는 일꾼 숫자 많이 차이 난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더 들이받는 것도 아니고 지금은 조일장 선수가 자신의 저글링 숫자를 유지한 상태로 뒤로 빼버렸어요.
예, 3드론.
spore 쪽으로. 오히려 와서 소비시킨 것이 아니라.
네.
자, 밸런스 확인해야 돼요. 이게 드론을 뽑지 않고 지금 올인 플레이를 선택했기 때문에
저글링 계속 찍습니다.
네.
추가 저글링 확인이 안.
못 이기는 상태이기 때문에.
자, 병력 갖추는 위치로 지금 날아가기 시작합니다만 저글링 숫자가 여기도 많아요.
야, two hatchery 저글링을 뽑으면 되는 상황이라,
예, 많아요, 많아요.
네.
싹 다 잡아먹습니다.
자, 이게 막아야 정상이거든요.
야, 하나하나 다 찢어버려.
네.